할렐루야. 오늘은 금요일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은혜 나누시는 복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불러 모아주신 은혜 생각할 때 감사하옵나이다. 저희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 질 수 있도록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삶을 통해서 저희들이 책임을 잃어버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힘과 또 넓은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을 믿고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소망과 또 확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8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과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예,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라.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되 그 겉에 어깨 바지 둘을 달아 그 두 끝을 이어 지게 하고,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여 짤지며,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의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을 다른 보석에 새기라. 보석에 새기는 자가 도장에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 두 보석에 새겨 금테를 물리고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받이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으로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 두 어깨에 메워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너는 금으로 테를 만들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두 사슬을 닦고 그 땋은 사슬을 그 테에 달지니라. 예, 아멘. 예, 오늘은 그 제사장의 옷에 관해서 아주 상세하게 기록한 부분을 출애굽기 28장 1절에서 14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의 옷에 들어가는 재료, 또 그것의 형식, 그것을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의 옷은요, 아무나 입는 것이 아니라 아론의 자녀들, 아론과 아론의 자녀들이 그 일들을 수행했습니다. 또 아론은 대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했는데 그 아론에게 머리에 관을 만들고 또 이 이마에는 이제 폐가 있습니다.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쓴 이 패가 있고 또 그 제사장의 옷에는 이제 속옷이 있습니다. 하얀 속옷이 있고 그 위에 통으로 짠 베옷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이 흉패를 붙인 또 에봇, 여러 종류의 색깔을 가진, 여기 보면은 금색, 청색, 자색, 홍색, 가늘게 꼰 베실로 만든 그런 옷을 또 하나 이렇게 붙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로 이렇게 옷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속옷 다음에 그 파란 겉옷 끄트머리에는 석류가 달려있고 그 석류 사이에는 금방울이 또 달려 있습니다. 이 가슴 흉패에는 12보석이 있고 이 어깨에는 그 멜빵처럼 생긴 그 견대, 그 어깨에는 이제 돌을 붙여놓고 그 돌에다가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을 6개 6개 해서 지파의 이름들을 새겨 놓습니다. 그리고 그 가슴 흉패 안에는 또 우림과 둠밈이라고 하는 그것을 넣어두었는데 그것의 기능은 정확히 성경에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의 그 옷을 아주 자세하게 그것을 만드는 그 실, 이제 금색 실, 청색, 자색, 홍색, 가늘게 꼰 베실 이런 것들을 아주 정교하게 아무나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재능을 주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기술을 가진 사람이 그것을 만들 수가 있었다. 예. 여러분, 이 제사장의 옷을 생각하면, 여러분 성경에 나온 그대로 오늘날 옷을 만드는 기술자에게 이야기를 하면, 아, 이렇게 자세하게 나왔구나, 아마 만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굉장히 귀하게 만들었습니다. 금테, 여기 견대에는 금테를 물리고 또 보석을 이렇게 달아놓고 또 이게 금방울도 붙이고 굉장히 값진 것들로 또 귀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옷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사람의 인격도 또 취향이나 뭐 특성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그 사람이 하고 있는 일, 지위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사장 이 옷은 아무나 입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하는 사람이 그 옷을 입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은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탄원하는 겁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모든 죄악들을 굽어 살펴주시고 용서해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고 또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일들을 이 대제사장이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누가 책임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 말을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입는 것은 자기가 좋아하는 걸 입는 것이고 먹는 것도 자기가 찾아서 먹어야 돼요. 그죠? 일을 해서 노동을 해서 먹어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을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려주신다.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우리를 살려주신다고 하는 강한 메시지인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 짐은 가볍고 나는 가볍다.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와서 배우라. 예수님께서 명절 끝날에 큰날에 말씀하셨죠. 요한복음에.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수고하고 지치고 또 어렵게 살아가는데 누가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 오라. 또 목마른 자들아 내게 오라. 내가 주는 물을 먹고 영생하라. 예수님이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찾아 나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가 있다는 것을 구체적으로 구약 성경에 지시해주고 있는데, 12지파의 모든 그 문제라든지 모든 필요한 것들, 또 모든 해결해야 될 짐들을, 무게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존재가 있다는 겁니다. 이 사실 자체 하나만으로도 우리에게는 아, 하나님은 나 같은 사람도 대신해서 탄원해 줄 대제사장을 하나님이 준비해 주셨구나. 나 같은 사람, 일 개인을 위해서도, 아, 나는 그럴 사람이 되지 못하지만, 여러 사람을 위해서 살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지 못하지만, 나 한 사람조차도 빠지지 않고 위해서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탄원해 주는 대리자가 있다는 것이 히브리서에 말씀하고 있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대제사장이 있다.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우리를 구원하신 이 대제사장이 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예수님이 계시다. 예수님이 대제사장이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붙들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간다. 하나님의 약속, 우리는 보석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안에서 보석이 되는 겁니다. 각자의 다양한 색깔과 캐릭터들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누구 안에서? 대제사장 안에서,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엔 크리스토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세팅이 바로 오늘 우리 기독교를 믿는 우리 신앙의 중요한 요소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신가? 에베소서에 보면 그분은 모든 것이다. 만유고 만유다. 만유고 만유 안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신다. 예, 이게 어마어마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은 그저 우리가 눈에 보이는 하나의 그 물리적인 인물로서 옛날에 살았고 또 옛날에 일찍 돌아가신 유명하신 하나의 성인일 뿐이다. 이게 아니라 그분이 곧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우리 신비 속에 우리 신앙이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와 같이 인생과 똑같은 것이 아니라 그분은 하나님으로 아들로서 부활하셨고 그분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보좌 우편에서 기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통치하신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우리 고백하는 것이 우리 이제 기독교 교리로 지금까지 우리 나온 우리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통치하시고 통일하시지만 우리는 부족한 나는 또 쓰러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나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간다라고 하는 굉장히 하나님이 주신 법적인 요소를 담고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그 옷을 입고 하나님의 지성소로 들어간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거룩한 성으로 들어가는데 그분은 글로 들어가시면서 영원한 길을 열어주시기 위하여 그 몸으로 성소의 휘장을 찢으셨다는 겁니다. 성소의 휘장을 찢어서 누구나 다 하나님 앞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지금은 굳이 인간의 몸을 가진 대표자가 있어서 대신해 주는 게 아닙니다. 누가 대신해 주는 것이 아니라 목사님, 목사님 제 대신에 열심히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잘 될 거 아니에요. 목사님이 대신 많이 기도해 주세요. 저는 딴 일을 하다가 목사님 덕에 이렇게 신앙생활 잘 할게요. 이러한 의식을 가지고 있다면은 우리 성경을 잘 읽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모두가 다 하나님 앞으로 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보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캐릭터를 가지고 있다 이 말입니다. 12 보석을 가지고 그 중에 하나가 저와 여러분이 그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각자 각자의 모습, 또 각자 각자의 이름을 주님께서는 다 아시고 부르신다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의 이름을 잊을 수 있지만 주님은 기억하신다. 무엇을 위해서 기억하고 있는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기억하고 있다. 우리를 억압하고 멸망시키고 또 저주하기 위해서 또 시험에 빠뜨리기 위해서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의 약속, 죄인을 구원하시고 죄를 심판하기 위해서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잊어버리고 그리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열매를 주기 위해서 기억하신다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약속을 붙들고 우리는 그분 앞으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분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가는 것이 우리가 내가 어떤 지위를 가졌으므로 나는 당연히 이런 대접을 받아야 돼, 이런 것이 아니라 그분 이 이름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보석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신약 성경에는 빛의 갑옷을 입자, 그리스도로 옷 입자, 로마서에 나오는데 어거스틴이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어린아이가 부르는 이런 들어서 읽으라 라고 하는 이제 소리를 듣고 성경을 보는데 이 말씀을 듣고 문득 삶이 깨달음을 얻고 변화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 말씀을 잠깐 말씀을 드리고 오늘 메시지를 마치고자 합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예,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 예, 우리는 대제사장이 아니지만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옷을 입고 또 정결하고 깨끗한 회개를 통해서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가는 옷을 입고 저와 여러분이 세상에 나아가 하나님의 의의 자녀로서 승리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의로운 존재를 받은 그런 부르심을 받은 존재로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입은 옷이 스스로도 만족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스스로도 부끄러울 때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를 대신해서 귀한 옷을 입혀주기 위하여, 하나님의 자녀의 옷을 입혀주기 위하여, 그리고 더러워진 옷을 깨끗하게 하기 위하여 스스로 피를 흘려서 정결케 해주시고 또 우리에게 보석과 같은 하나님의 자녀의 이름을 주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를 생각하며 그 앞으로 날마다 나아가며 또 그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심 붙들고 승리하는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하길 원합니다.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아름다운 옷을 입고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옷을 입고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